澳门顶级赌场上线了，澳门
국민 간식, 어쩌면 식사, 떡볶이입니다. 지금의 고추장 떡볶이의 등장은 1953년 마복림 할머니께서 처음으로 팔기 시작했습니다. 저 지금 배고프니까 자세한 설명은 자막으로. 학교 앞에서 천안 봉명초등학교, 예산중앙초등학교. 아, 매워. 아, 이 매움을 즐기는 맛이죠. 아. 달걀튀김입니다. 스노우볼. 국물 혓바닥 속으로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그래, 쉽게 잡히면 재미없지. 아, 자, 또 여기에 요 면을 넣어주면 이렇게 되면 라볶이죠.
그래서 좀 더 배우신 분들은 야, 순대를 그냥 자, 이따 보고. 그 다음은 크림 떡볶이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참 거지같이 만들었습니다. 제가 요리를 잘 못해서. 크림 떡볶이. 그동안 즐거웠고, 다시 보지 말자. 그렇다면 짜장 떡볶이. 이건 좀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매콤하니. 고추튀김. 떡볶이 먹을 때는 바로 요 단무지. 이 친구가 입을 깨끗하게 씻어주기 때문에 떡볶이가 더 잘 들어가죠. <laughs> 직구로 던져줄게요.
쌀떡볶이는 비싸. 맛있어. 감사합니다.